대전하고 할 거야. 너랑 안 해! 광대 한 번만 소환시켜주지. 아, 요그사론이 개트롤했어! 느그사론이야, 느그사론!
말퓨리온!
아, 씨발, 양꾼!
그 상대는 렉사르!
사냥을 시작하지.
잘 봐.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이번에 보여줄게. 이번에 보여줄게, 내가. 아, 친구야! 정말. 아니야! 잠깐만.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 동전 얻고? 아닌가? 동전 얻, 아닌가? 한 판 더? 아, 몰라! 아, 몰라요! 요즘 것들은 노력을 안 해. 라떼는 말이야, 세 판 이겨야 십 골드 받았어. <laughs> 아, 뭐야. 아, 뭐해! 렉사르. 자? 자냐? 야, 일어나! 쟤 뭐야? 이거 버그인가? 어? 오, 나이스! 오히려 좋아, 지금. 진짜 좋아. 이거 하고, 이거 하고. 아, 이걸로 명지! 아, 동전 쓰고 명지! 이걸 명지! 아, 월식. 나도 명지! 동전, 동전 영능 레전드. <laughs> 동전 영능 레전드. <laughs> 이건 하스 안 해, 안 해, 안 하는 나도 알겠다. 이건 이야, 이거는. 진짜 이야. 얘한테 진다? 말도 안 되는 거야.
실수할 수도 있지.
명치 그만 쳐라. 죽기 전에. 아, 과성장아.
반갑네, 여행자여.
그래, 너, 너 그렇게 말 열심히 하시던 지 얼마나 되셨어요? 지금 한 시간이요. 한 시간이요?
옛날에 박사붐인지 뭔가 그거 한번 해보러 왔다가 어려워서 빤스런하고 그 이후로 그 이후로 한 시간? 조금 약간 소스별로 찍어 먹는 중. 약간 머스타드 소스 머스타드 소스 살짝 이런 거 한번 찍. 아, 영능. 아, 영능. 과성장. 아, 아 나이스. 과성장 쓰고 이거 자연화 탐구. 아, 원생아. <laughs> 이거 원생아. 아, 삼월생. 삼월생. 이거 쓰고 이 마나 줄인 다음에 이 코로 이거 딱 하는 거 게이득. 아마도. 잠깐만, 이걸로 드로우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? 아니야, 일단 마나부터 늘리라고 했어 사람들이. 얘 근데 왜 이렇게 명치만 때리냐? 꼴밖에 하네. 아, 잠깐만, 왜 이러냐 이거. 과성장아. 나이스.
열을 위하여.
꼴밖에 하지 말라고. 상대 겁나 큰 양꾼인가? 카드가 몇 장이야 쟤는? 좀 내봐. 몇 장 이상부터 타는 거예요 덱? 아이 새끼 뭐야 오! 저 새끼 뭐 양궁 양궁 양꾼이야 뭐? 아 뭐야, 나 십 코네. 뭐 꺼져. 오더라고. 아 몸블람마 적사생종아. 아 자연학장과. 아 용성아. 아 광대! 넌 뒤졌다 이제. 넌 뒤졌다. 아 이거 무조건 높지. 영코보다 낮은 게 어딨겠어. 이용상아. 발견.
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.
너는 큰일 났다 너. 두 개 남은 거 어떻게 알아요? 아, 일 남음? 아, 이렇게 알려주는구나. 오케이 오케이 확인. 나 벌써 십만원데. 바로 다음에 어딨어?
우리와 함께해라.
아야. 해봐 해봐. 쭉 해봐. 하고 싶은 거 다 해. 적사 생존. 저 뭐야? 일단 정신자극 월식으로 죽여주고. 허.
다시 죽다니.
번개계와의 과부하가 없던 시절이 있었다고요?
좋은 수였네.
그 너무 사기 아니야 그럼? 아니 번개계와의 아 욕심나네 갑자기. 쟤 좀 족밥 같아서. 이거 뭐야? 아예 쓰지 말고. 요그사온나. 아 광대 폭. 그러게? 안 변했네? 아 맞다, 적자생존 써야 되지.
음,
아 적자생존. 광대 일단 폭주시키고 다음.
좋은 수였네.
좋은 수였네. 너 과연 다음 턴에 말하고 싶나 한번 보자. 그 말. <laughs> 그 발언. 아명씨. 아 이따이데스. 아명씨. 어, 야 무섭다 야. 아 광대! 아 광대 복수! 아 부부부부부부부부부. 아!
고맙네.
다음 들어와. 해봐.
음, 잘했군.
잘했군. 흠 잘하군.
내 눈을 믿을 수 없군.
흠 잘했군. 고맙네. 흠 잘했군. 아 들어와. 아 들어와.
하수인이 너무 많다.
아빠마. 아 롱세 빠솜마. 아야타카. 아 빵마방. 아 넘겨야지. <laughs> 너무 재밌고야. <laughs> 아 너무 재밌고. 아 Heartstone 갈게. 아 너무 재밌고. 아 뭐야 사반나.
뭔가 괜찮은 게 있겠지?
있어 사반나. 재미 좀 볼까? 스트리머니까? 스트리머니까 요그사론나. 컴온. 요사론나. 아 굴려 굴려 돌림방아 돌려봤나. 뭘까? 이거 뭐야? 이건 또 뭐야?
내 눈을 믿을 수 없.
아니 씨! 좋아! 킹가사론 미스 모임?
내 근육 좀 보라고.
킹가사론 모임? 아니 킹가사론 구사칠사 구사칠사론. 아, 오리사론 구사칠사론. 뭐야? 아, 아, 이걸 난 기다렸어. 옛날부터 당신 같은 요그사론을 기다려왔다오. 정말 멍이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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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로우 한 번만 해보고 이거 딱 놔주고, 아, 드로우와 드로우와 아, 꽝아 한 번 내주고, 아, 이거 한번 내주려고, 이거 이거 한번 딱 해준 다음에 고대 쑥새 한번 해준 다음에 플러스 해준 다음에, 아, 아, 명,
근육 좀 보라고. 무시무시한 힘.
아,
무시무시한 힘.
Nuclear launch detected.
뺏엄마, 뺏엄마, 알롱자 구십오 요그사론 컷. 중계에서 구십오 딜 본 사람 있음? 난 봤음.